그대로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대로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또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을 봉독해 드렸는데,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가 기록한 편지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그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아멘. 여기 본도와 비두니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이곳은 지금의 터키에 있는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주를 말합니다. 거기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성경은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흩어진 나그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으면서 각지 흩어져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우리 인생도 역시 나그네와 같습니다. 나그네의 삶이 힘들고 고달픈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많은 고난의 시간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시간은 누구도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우리가 탄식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고난의 시간이 찾아오는데, 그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하는 것인가? 오늘은 그것을 함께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 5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고난 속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고난의 순간이 찾아오는데, 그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그 시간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때로 고난의 시간을 맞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탄식하고 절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오히려 그 고난의 시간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는다면 그 고난의 시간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런데 금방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모세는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외치는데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너희를 구원하시고 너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까? 밤새 동풍이 불게 하시고요. 그리고 홍해를 갈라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되지요. 애굽의 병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서 홍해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다 건넌 다음에 다시 홍해의 물을 가득하게 하소서 그들에게 큰 승리를 주셨다고 말씀해 줍니다. 그들이 출애굽을 한 다음에 바로 홍해 앞에서 고난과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 되었는가? 이처럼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회가 됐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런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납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때로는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고난의 순간이 찾아오지만 오히려 그 시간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마음이 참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하고요. 아무도 내 아픔을 헤아려 주지 못합니다. 그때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 마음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요. 우리 마음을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질 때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좌절하고 일어설 용기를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여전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넘어진 그 자리가 우리가 실패하는 자리, 패배하는 자리가 아니고요. 거기는 다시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적의 자리, 또 축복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몸이 병들고 연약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주님이 우리를 더 강건하게 하시고요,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살아갑니다. 누구나 다 고난의 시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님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거기서 절망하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고요. 그 고난의 시간 속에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 더 위대한 역사를 준비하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려고 계획하셨구나. 그렇게 믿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시고요. 우리의 탄식이 찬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절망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6절과 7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하는 여기 시험이라는 것은 고난과 시련을 의미하는 말씀인데, 우리 인생을 살다가 고난과 시련의 순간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가 결코 절망하지 않을 이유가 있다는 것을 하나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줍니다. 금강석이 풀무불에 들어가면 연단을 받고 불순물이 제거되고 순금이 되어 나오게 되지요. 영광스러운 것이지 않습니까? 금강석이 순금이 되어 나오니까 영광스러운 것이다. 그런데 마치 순금이 풀무불에서 연단을 받고 순금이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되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가 있다. 놀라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금강석이 순금이 되는 것도 영광스러운 것이라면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온전히 연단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가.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얻게 될 영광은 그 금강석이 순금이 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을 때에 그 믿음대로 우리를 연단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온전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다음에 빠른 블레셋 길이 아니고 힘든 광야길을 40년을 통해 가게 됩니다. 왜 그들을 그 힘든 광야길로 인도하신 것인가? 왜 그 고난의 길로 인도하신 것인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8장 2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그들을 고난의 광야길로 인도하신 이유를 말씀해 줍니다. 그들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만을 겸손히 의지하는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도록 훈련받도록 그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광야 40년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시간이었고요. 그들이 훈련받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훈련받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됐을 때에 그들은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얻게 됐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는데 때로 고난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오히려 우리를 훈련시키는 시간이요, 우리를 변화시키는 시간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 이런 역사가 나타납니까? 고난이 찾아올 때에 그냥 절망하는 사람, 거기 머무르는 사람, 넘어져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고난이 찾아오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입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 속에 있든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연단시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국 교회 역사 속에서 교회가 언제 부흥하고 성장을 했는가? 일제에 의해서 한일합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제에 의해서 교회가 탄압을 받기 시작을 하는데 전혀 희망이 보이지 않는 민족의 운명 앞에서 성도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엎드려 기도하고 의지합니다. 그때 한국교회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또 언제 한국교회가 부흥을 했는가? 한국전쟁이 끝났습니다. 이 땅이 다 폐허가 됐습니다. 그런데 폐허가 된 그 땅에서 성도들이 엎드려서 주님을 의지하고요, 믿음으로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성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그때 한국교회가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서 한국교회는 안정이 됐고요. 이제는 평안해졌습니다. 이제 고난과 한국교회는 무관하게 됐습니다. 이제 고난 없는 한국교회가 됐지요. 그런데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한국교회 성장은 멈춰버렸습니다. 아니요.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한국교회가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고난받을 때 교회가 성장을 했는데 고난이 없으니 한국교회는 연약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히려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를 더 굳세게 하고요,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고난이 없던 한국교회에 예상치 못했던 고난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벌써 1년 반이 넘도록 코로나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온전히 예배하지도 못하고요. 우리가 교회에서 행사도 하지 못하고 프로그램도 하지 못하고 교회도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이 고난의 시간 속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선배들은 그 고난의 시간 속에 엎드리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했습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이 고난의 시간 속에 더욱더 엎드려 주님을 의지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다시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침체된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요, 다시금 부흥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고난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더욱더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히려 그 고난의 시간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시간이 될 것이고요, 우리가 주님 안에 온전히 서게 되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고난을 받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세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순교도 각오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지요. 오늘 성경은 그 극심한 고난 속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왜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인가? 오늘 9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우리가 어떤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굳센 믿음입니다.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고난의 시간이 찾아오지만 끝까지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고난에서 벗어나게 할 것이고요. 끝까지 믿음을 지킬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요. 마침내 우리를 저 아름다운 천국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 18절 말씀인데 제가 현대어 성경으로 봉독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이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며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 짧은 고통은 영원히 다함이 없는 영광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눈에 보이는 어려움에는 눈길을 돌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아직은 보이지 않지만 하늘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려움은 곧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쁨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고난을 보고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이 고난이 닥쳐왔지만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저 아름다운 천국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거기서 얻게 되는 영광은 지금의 고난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승리의 순간을 기대하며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누구나 고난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결코 우리가 연약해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는 거기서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시고요, 마침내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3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가장 큰 고난이고요, 가장 큰 슬픔이고 가장 큰 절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가장 큰 고난, 가장 큰 슬픔, 가장 큰 그 절망 가운데서 예수님을 다시 살려주십니다. 부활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신 것입니까? 너에게 아무리 큰 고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너희가 아무리 큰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희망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소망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 움직이는 것이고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그 소망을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그것은 산 소망이다. 죽은 것이 아니다. 살아있는 것이다. 능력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그네 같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때로 고난의 시간이 찾아오는데 그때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 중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의 삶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교회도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온전히 성전에 모이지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전에 온전히 모이지 못하다 보니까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지고요, 때로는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가 나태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고난의 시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더 굳센 믿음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다시 변화시키고요, 우리 교회를 다시 온전케 하시고 그리고 한국 교회를 변화시켜 주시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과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길 자가 누구냐고 말씀을 합니다. 믿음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고요, 믿음이 마침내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능력이 되는 것이고 믿음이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어려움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더욱더 큰 믿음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기적을 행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이 너를 승리케 하셨느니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끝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믿고 신뢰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요, 오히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침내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가 고난 속에 큰 믿음, 더 큰 믿음 갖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믿음으로 구원과 승리를 체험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코로나19 상황이 끝나고 이 땅에 평안을 주소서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